안녕하세요, 양컴 양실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는 그 어느 해보다 피씨 하드웨어 시장이 여러 의미로 정말 뜨거운 것 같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녹투아는 지키지도 않을 로드맵을 또 내놨다가 역시나 전부 연기한다고 발표했죠. 티에스엠씨에 대한 미국의 노골적인 견제와 함께 알티엑스 오십 시리즈 그래픽카드 대란 등 그야말로 대혼란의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혼란의 시기에 출시된 그래픽카드 라데온 알엑스 구공칠공 엑스티 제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라데온 하면 가지고 있는 몇 가지 인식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게임은 지포스고 라데온은 영상용이다, 색감은 라데온이 더 좋다라는 옛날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동안의 행적을 두고 보면 라데온이라는 그래픽카드는 에이티아이 레이지에서 명칭이 바뀐 후로부터 꽤나 오랜 기간 동안 방황을 해온 것이 사실입니다. 수년 전에는 에이엠디에서 어떤 바람이 불었는지 몰라도 갑자기 라데온을 종합 하드웨어 브랜드로 키워보려고 했는지 라데온 램, 라데온 에스에스디 같은 제품들을 만들어 보기도 했었고, 어떻게든 인텔과 엔비디아를 따라가 보려고 나름 부단히 노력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에이엠디 라이젠의 등장으로 retail 씨피유는 인텔을 넘어 앞서 나가기 시작했고, 서버와 워크스테이션 시장에서도 스레드리퍼와 에픽이 차츰 자리를 잡아가곤 있지만 그래픽카드는 현재까지도 영원한 이인자 취급을 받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최근 에이엠디에서도 이러한 한계점을 어느 정도 인정한 건지 방향성을 바꿨습니다. 바로 게이머 시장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칠백 달러 미만의 그래픽카드를 구입하려는 게이머들을 타겟하기 시작했습니다. 미 달러 강세로 인해 한화로 대략 백만 원쯤 되긴 합니다만, 단순하게 달러로만 보면 이 금액대 그래픽카드로 피씨 전체를 구성했을 때 약 백삼십에서 백오십만 원대로 세팅되는 것이 일반적이죠. 어설프게 전기 차력쇼로 성능을 끌어올린 후 안정성 때문에 경쟁사랑 비교되느니 중간급을 제대로 공략한다는 전략으로 보입니다. 보통 플래그십 제품의 가성비를 중요하게 논하진 않지만 미들급 메인스트림 라인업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알엑스 구공칠공 엑스티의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알엑스 구공칠공 엑스티는 최종적으로 오백구십구 달러, 구공칠공의 가격은 오백사십구 달러로 발표되었습니다. 출시 전부터 칠천구백 엑스티와 칠천구백 지알이 사이 포지션이라 지칭했었죠. 엔비디아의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가 칠백사십구 달러인데 성능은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슈퍼에서 알티엑스 사공팔공 사이 어딘가로 측정되면서 엠에프지 말고는 뭔가 애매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라데온에 기대하는 것은 하나입니다. 엄청나게 혁신적인 기술로 엔비디아를 뛰어넘어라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합리적인 가격과 그에 알맞은 성능으로 나와주길 바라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오백구십구 달러라는 금액은 나름 합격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공칠공 엑스티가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와 어느 정도 성능차가 나는지, 전작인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를 훌쩍 뛰어넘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테스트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벤치 테스트입니다. 벤치 테스트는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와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 쓰리디 마크에서 진행되었으며 스틸노마드, 스피드웨이와 타임스파이 및 파이어스트라이크는 일반과 익스트림 두 가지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스틸노마드입니다. 스틸노마드에서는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에 비해 삼십일 퍼센트 성능 향상이 있었으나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하고는 이 퍼센트 정도의 미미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반면 스피드웨이에서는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와 사 퍼센트 정도 소폭 향상이 되었으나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에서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 큰 폭의 성능차가 있었습니다. 다음은 파이어스트라이크입니다. 파이어스트라이크에서는 일반과 익스트림 모두 이십사 퍼센트와 이십삼 퍼센트의 성능 향상폭이 있었으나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 대비 각각 이 퍼센트, 오 퍼센트 하락폭이 있었습니다. 타임스파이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십사 퍼센트와 이십오 퍼센트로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보다는 성능이 높게 측정되었으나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는 일 퍼센트, 마이너스 일 퍼센트로 소폭 차이가 발생했습니다. 다음은 게임 벤치 테스트입니다. 게임은 총 세 가지, 몬스터헌터 와일즈, 검은신화 오공, 사이버펑크 이공칠칠 세 가지로 진행이 되었으며 모든 옵션은 풀옵션으로 적용하되 단순 성능 비교를 위해 에프지와 알티 옵션은 끄고 해상도는 풀에이치디, 큐에이치디, 포케이 세 가지로 진행되었습니다. 먼저 최신 출시작 몬스터헌터 와일즈입니다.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에서는 풀에이치디, 큐에이치디, 포케이 해상도 모두에서 쓰리디마크 벤치와 비슷한 수준의 이십 퍼센트 중반대의 성능 향상폭이 있었습니다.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에서는 풀에이치디와 큐에이치디에서는 십 퍼센트, 포케이 해상도에서는 오 퍼센트 정도로 미미한 차이가 확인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입니다. 사이버펑크의 경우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 비해서는 평균 삼십 퍼센트 중반대의 큰 폭의 성능 향상이 측정되었습니다. 반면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에서는 각각 퍼센트상으로는 사 퍼센트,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성능 향상은 있었습니다만 향상폭이 일 프레임, 이 프레임, 오 프레임 정도라 깡 성능은 비슷한 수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테스트는 검은신화 오공입니다. 오공에서는 다소 의아한 테스트 결과가 도출되었는데요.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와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에서는 꽤 성능이 떨어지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의 포케이 해상도에서 이 퍼센트 향상 같은 경우는 프레임상으론 일 프레임 차이라 사실상 의미가 없는 수준이며 이 부분은 에이엠디에서 공식적으로 배포하는 자료에서도 성능이 밀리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종종 등장하는 친암드, 친엔비디아 계열의 게임으로 인한 하락폭인지 아니면 단순 드라이버상의 문제인지는 조금 더 두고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 테스트를 통해 확실히 알엑스 구공칠공 엑스티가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를 넘었다고 결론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와는 비교했을 때 이보다 약간 미치지 못하거나 거의 비슷한 성능이 도출되었죠. 또한 알티엑스 사공칠공 티아이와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가 전반적인 성능이 이십 퍼센트 중반대 정도 차이가 나고 있는 것을 고려하면 이번 알엑스 구공칠공 엑스티의 포지션은 딱 중간에 위치한 그래픽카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깡성능 비교를 위해 에이에프엠에프 이 점 일이나 에프에스알 포, 엠에프지 사 배수와 같이 새로 도입된 기술은 비교하지 않았지만 이 정도면 꽤 선방했다고 생각이 드네요. 현재 알티엑스 오공칠공 티아이의 공급량 부진과 비합리적인 금액으로 전세계 많은 게이머들의 질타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알엑스 구공칠공 티아이가 과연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저희 양컴 내부에서도 테스트 값과 출시 가격을 두고서 이 정도면 이번엔 기대해볼 만하다는 의견과 그래도 라데온은 좀 이라는 의견이 갈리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